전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직육면체로 아이소 그리는 법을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, 이거를 조금 이게 직육면체가 이런 식으로 그렸잖아요. 제가 원래 이런 식으로 좀 마름모 형식으로 그렸어야 됐는데 그것 때문에 좀 헷갈렸을 것 같아서 다시 하나 해봤어요. 보통 이쪽이 북쪽이죠. 북, 남쪽, 동, 서쪽 이러잖아요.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건 북쪽이잖아요. 그러면 직육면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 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보통 이렇게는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, 이쪽은 북쪽, 남쪽이고 이쪽은 동쪽, 서쪽이죠. 서쪽, 동쪽 이렇게 되고 위아래 위로 올라갔다가 뭐 북쪽으로 갔다가 서쪽으로 갔다가 다시 남쪽으로 갔다가 다시 동쪽으로 갔다가 떨어졌다가 북쪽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직육면체를 이렇게 마름모 형식으로 하면 나중에 그릴 때 좀 이해하기가 편하거든요. 나중에 as-built 뜰 때나 현장을 파악하고 그릴 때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이렇게 A4에 이렇게 보통 종이에 이렇게 하는데 이런 눈금 종이가 있어요. 도면 그리는 종이, 아이소용 도면이 있는데 그런 거 보면 이런 식으로 바둑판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그리면 좀 더 편하게 그릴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리기가 수월해요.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다가 뭐 도면을 뭐 처음에 시작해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뭐 이쪽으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맞춰서 그리면 쉽거든요. 눈금 종이가 있는데 아이소용 그걸로 하면 더 쉽고요. 일단 처음에 이해할 때는 이렇게 직육면체를 마름모 형식으로 이렇게 딱 그려서 이렇게 동서남북 이렇게 이해를 하고 하면 엄청 쉬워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plan 도면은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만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pipe rack 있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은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뭐 장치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있는데, 플랜을 보고 만약에 이 라인을 찾아야 돼요. 이 라인 포인트를 이 라인을 찾아야 되면 아이소를 보면 아이소랑 플랜을 보고 그리고 P&ID를 참고해서 찾으면 돼요. 보통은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할게요. 제가 처음에 아이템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웠거든요. 라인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이 중간에 아이소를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처음에 좀 헤맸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따라갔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라인인가 이런 식으로 찾았거든요. 근데 보통 pipe rack 있으면 pipe rack으로 찾을 수도 있고, 뭐 아이템이 있으면 뭐 아이템 번호로 그렇게 찾을 수도 있고, 그런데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말씀 한번 드릴게요.